안녕하세요. 여주부동산 테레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릴 매물은 도시의 소음과 복잡함을 떠나 자연 속에서의 여유로운 삶을 꿈꾸는 분들에게 딱 맞는 여주시 세종대왕면에 있는 토지입니다. 해당 매물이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는 새로 조성되어 깔끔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가졌습니다. 해당 단지가 특히 마음에 들었던 점은 각 집이 개성있게 디자인되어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만약 나중에 전원생활을 한다면 이런 곳에서 살고 싶은 마음이 생길 정도로 정말 매력적인 단지였습니다. 가족 단위로 살기에도 좋고 개인적인 힐링 공간으로도 완벽한 곳입니다. 화면에 표시된 빨간 선 부분이 해당 매물의 구획입니다. 해당 매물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지목은 답입니다. 그리고 해당 매물의 면적은 토지 면적 백사십오 평과 도로 면적 이십삼 평을 더해 총 면적 백육십팔 평이며 토지에 설치되어 있는 농막은 토지주분이 가져가실 예정이라 토지만 매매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해당 매물 진입로 부분입니다. 도로 너비 약 오 미터로 폭이 넓어 통행이 매우 편리합니다. 주인분이 굉장히 잘 가꾸신 텃밭이 있습니다. 작지 않은 면적이라 원하시는 농작물들을 다양하게 키우시고 남는 면적에 체류형 쉼터나 전원주택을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해당 매물에는 지하수가 파져 있습니다. 텃밭 옆에 설치된 비닐하우스는 두고 가실 예정이며 해당 비닐하우스는 창고나 다른 용도로도 다양하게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인프라 설명드리겠습니다. 경강선 세종대왕릉역이 차량 팔 분, 하나로마트, 도서관, 복지센터 등이 있는 면 소재지는 차량 십 분 거리이며 중부내륙고속도로 서여주아이씨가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평온한 전원주택 단지 내 체류형 쉼터와 전원주택 모두에 적합한 해당 토지의 매매가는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개인적인 힐링 공간으로서 매력적인 주택단지에서 전원생활을 해보고 싶으셨던 분들, 텃밭에 다양한 농작물을 키우는 주말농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상시 매물 접수 중에 있습니다. 영상 오른쪽 상단 부분에 나와 있는 여주공인중개사 사무소 번호로 매물 접수해주시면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영상 촬영하러 가겠습니다. 매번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여주부동산테레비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